CLA 이백오십 페이스리프트 부분 변경 모델이고요. 그냥 보면 안 바뀌어 보이지만 지금 외장 컬러가 블랙이다 보니까 좀 바뀐 부분이 안 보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범퍼 디자인 형상도 좀 변경이 됐고, 이렇게 헤드라이트 디자인도 좀 후크 형태로 좀 변경이 됐고요. 특히 이 데일레, 데일라이트 같은 경우에 되게 또 좀 뭐라 그럴까, 크리스탈 같은 그런 느낌도 들어서 되게 고급짐이, 고급스러움이 부각이 된 것 같습니다. 휠 디자인은 그대로고 실내가 좀 많이 바뀌었는데요. 뭐 시트는 그대로이지만 실내 같은 경우 이렇게 잠자리 스티어링 휠로 변경이 됐고, 그리고 열선 스티어링 휠이 적용이 됐습니다. 원래 없었는데 A클래스, 뭐 지엘에이, 씨엘에이, 지엘비 전부 다 들어가 있어서 옵션도 많이 개선이 됐다는 게 좀 이십사 년식 모델의 장점이죠. 시트는 이렇게 버킷 시트로 되어 있고 알칸타라와 가죽 조합입니다. 이렇게 인터페이스도 일자로 바뀌면서 되게 좀 세련됨도 부각이 됐고, 스티어링 휠도 이렇게 변경이 되면서 되게 주행 안정성도 좋아졌고, 씨엘에이만의 좀 컴팩트한 주행 감각을 배로 느껴보실 수가 있어요. 기존에도 되게 컴팩트했지만 이제 스티어링 휠로 바뀜으로 인해서 굉장히 컴팩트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휴대폰 무선 충전 들어가 있고 C타입 들어가 있고, 그리고 논슬립 패드가 들어가 있긴 한데 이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센터 콘솔 한쪽에도 좀 깊은 수납 공간이랑 C타입 충전구도 들어가 있고, 복합 연비도 십이 킬로미터가 나오기 때문에 연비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뒷좌석 공간도 괜찮은 편이고, 뒷좌석 편의상은 열선 시트는 안 들어가 있고, 쿠페형 세단이라서 최대한 판-, 썬루프가 뒤쪽까지 와 있기 때문에 어, 뒷좌석에서도 좀 시원한 개방감도 제공이 되죠. 뒷좌석 편의상 이렇게 C타입 충전구만 들어가 있고, 이렇게 보면은 변경된 실내 디자인이 굉장히 세련된과 고급스러운 뭐 스포티함 이런 게 전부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스티어링 휠이랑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변경된 것만으로도 굉장히 좀 풀 체인지 같은 그런 느낌을 또 제공해주죠. 트렁크 수납 공간도 굉장히 또 여유롭고, 콤팩트 세단이지만 하단에도 수납 공간이 들어있고요. 전동 트렁크는 원래 안 들어가 있고, 테일 램프 디자인도 좀 변경이 되면서 굉장히 좀 고급스러움이 많이 부각이 된 것 같습니다. 씨엘에이도 마찬가지로 좀 페이크고요. 듀얼 머플러가 적용이 되어 있지만 페이크입니다. 진짜는 아니고. 그리고 디퓨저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좀 컴팩트 세단의 커-, 스포티함이 많이 부각이 됐네요.
씨엘에이 같은 경우에 또 외장 컬러 하이퍼 블루도 추가가 되면서 하이퍼 블루도 굉장히 더 이쁘거든요. 또 광고에 나오는 이미지 컬러인데 하이퍼 블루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고, 씨엘에이 사십오 에이엠지 모델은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에이 사십오도 마찬가지로 부분 변경된 모델은 안 나올 것 같고요. 아직은 좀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네요. A클래스보다 컴팩트하고 이제 출력도 훨씬 더 잘 뽑아내실 수가 있고, 그래서 씨엘에이 이백오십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A클래스도 많이 바뀌긴 했지만 A보다도 요 씨엘에이가 더 주행하시는데 더 컴팩트하게 느껴보실 수 있기 때문에 씨엘에이 이백오십 하시는 게 더 좋죠. 아무래도 씨엘에이 이백오십 많이 하시더라고요. 특히 하이퍼 블루도 굉장히 이쁘고요. 검정색보다도 흰색보다도 하이퍼 블루가 굉장히 이쁩니다. 아무튼 지금 할인도 조금 되고 있으니까요. 연락 주시면 출고 바로 해드릴게요. 이것도 전시차 같은 경우에도 가장 무난한 컬러이기 때문에 바로 출고 가능하고요. 블랙 컬러다 보니까.